일자여 아스카 카자마. 반격기 예전에 오프라이드 북건 다 반격. 아우씨, 반격기 썼는데 왜 반격기가 안 되지? 아따 까이테.
Round one. Fight.
킹은 왼손 왼잡 반격기는 오른손만 반격되고 오른잡 반격기는 발만 반격이 돼요. 아시겠습니까?
K O.
아시겠냐고요?
Round two. Fight.
어? 아, 안 되네. 킹 약해요.
K O.
깔끔하게 아리키. 아, 킹 메이, 메이크 하이 하이.
Round three. Fight.
알, 알, 알. 와, 이거 로아이 되는데, 이거 연습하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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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 앙. 앙.
Round four. Fight.
아, 존나 실전에서 쓰기 어렵네. 아, 이게 나가냐. 아씨.
Final round.
어, 연습 모드에서는 한 네 번에 한 번씩 나가요. 되긴 되더라.
안 써야 되겠다. 근데 솔직히 세 번에 한 번 나가면 괜찮아. 어차피 후속타 데미지가 족끝이야. 어, 약하기 때문에. 이거 필살기까지만 마스터하면 진짜 어, 도전할 만하지. 킹의 옛날에 신국호 원투 싸대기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존나 어렵긴 어렵지. 그 아래킥 두 번이 너무 약하다니까.
Round one. Fight.
아!
Round two. Fight.
막 들어가잖아. 그래, 이러면 짭짤하다고. 달달하다고. 아니 이게 왜 끊지 못하면 한 번씩 성공을 해. 그러면 데미지가 쫙 따라버리거든.
Fight.
그러니까 안 할 수도 없고. 음. 저 연습 모드 하니까 네 번에 한 번쯤 나가는데 저걸 삼분의 일 확률로만 올려도 진짜 데미지 짭짤해.
K O.
그러니까 봐봐요. 저걸 쓰고 원래 확정타는 아래킥 두 탄은 엘보 드롭이다가 그럼 요거밖에 안 나잖아. 근데 저기서 어 로아이 훅사 뭐 한 세 배, 네 배? 그 정도 들어가니까 세 번 확률로 한 번이 들어가야 돼. 그러면 만약에 저걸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하면 진짜 좋은 거고.
Round one.
음. 컴퓨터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좋진 않아. 구백육십, 천팔십 이렇게 씁니다. 어찌 보면 존나 옛날 거네. 하긴 뭐 컴퓨터 오 년 됐. 근데 아직도 뭐 게임 잘, 다 잘 돌아가요. 게임하고 이런 거. 어씨, 무릎만 써버렸네.
K O. Round two. Fight.
아, 근데 어렵다.
아, 차분하게 잘 찾네.
Round three. Fight.
아, 도깨 깔끔한 마, 아이씨, 아, 어이, 양,
Round four. Fight.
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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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야, 저게 나오네. 어? 그렇지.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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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어잉? 아, 아깝다. 아, 속상하네.
K O.
똑땅 똑땅 왕 똑땅.
今日はこんぐらいで許したるわ。
어나도 이리 다리와.
Get ready for the next
똑땅 똑땅 왕 똑땅 똑땅하다. 아, 저 로아이만 진짜 마스터하면 되는데 진짜. 딱 어? 오십 퍼센트 확률로만 딱 성공시키면 나쁘지 않은데. 거의 뭐 카즈야의 기원 초급 아니겠습니까 진짜. 야, 이걸 누가 알아냈냐 대시 로아이.
当たったら
아따 아따 이 나이 때
round one. Fight.
아프지. 이 은근히 세요. 아래키까지 서비스 들어가면 어, 은근히 세요.
Round two. Fight.
야, 씨. 야, 삼 타가 끝까지 나오네. 삼 타 맡기고 뜨진 않죠, 저거. 존나 헷갈리게 하네. 와, 이 타까지 맞으니까. 아, 뜬다고? 이 타까지 쓰면 마이너스 몇인데요? 이야. 이 타, 삼 타 어떻게 됩니까? 삼 타는 마이너스 십오고 이 타도 딜캐 될 것 같은데, 딜캐 정도는. 십일, 오케이, 감사합니다. 저렇게 저걸 많이 쓰는 사람 별로 없던데. 근데 저 삼 타 맡기고 컷킥 리치 되나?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어, 앵글 좋아요. 아, 아, 저 치맛이 부름하잖아. 오. 원양어선, 원양어선 승선 완료. 뿌뿌 새우가 월척이로세. 빠지. 북사 발동 십삼, 엘보는 십사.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킹 재밌나요? 야, 상대방 구천오백 승이네. 근데 재밌다 없다기보다도 나는 그냥 하는 거지. 원래 뭐 재밌어서 알겠습니까? 여러분도 뭐 매일 매일 하잖아 그거. 어? 팔운동. 그 재밌어서 합니까? 그냥 맨날 할 거 없으니까 맨날 하, 탁탁 하는 거지. 똑같은 거야. 그냥 그냥 매일 하는 거야 그냥. 의미 없어. 아, 할 것도 없으니까 이건 하자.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지. 아시겠습니까? 아시겠냐고요? 아씨, 같은 데서 다
K O.
Two. Fight.
아, 존나 어렵다 진짜. 우와. 우와! 그래, 이렇게 한 번씩 성공되면 괜찮다고. 야, 그러니까 이게 세 번에 한 번꼴로 성공하면 나쁘지 않아.
Three.
세 번에 한 번.
Fight.
아, 씨발, 좋구요. 아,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다. 아, 뚝배기! 뚝배기!
Round four. Fight.
아, 뜨는구나. 아, 가드백이 없네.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그래, 이 정도로 로아이를 퍼올리면 나쁘지 않아. 야, 이거 연습 좀 해야 되겠는데? 이거 연습 잘하면 진짜 오십 퍼센트 확률까지 끌어올 수 있겠는데? 오. 이거 누가 발견했냐? 폴타님이 발견했나? 야, 이거 뭐, 필살기는 퓨마가 발견하고, 어? 역해 로아이 퍼올리는 거는 폴타님이 발견하고 나는 뭘 발견했냐, 씨. 아, 추영군이 안녕히 가세요. 한 판만 기다려라. 이거 하고 같이 가자. 오빠랑 같이 가자. 오빠랑 같이 가자. 풀 수가 있네. 아, 카운터 좋아요. 호박죽. 엠아재가 제일 좋아하는 죽, 호박죽. 이야, 이야.
Round two. Fight.
어, 이제 그만 쓰세요. 어. 마다, 마다. 그만 쓰세요. 마다, 마다.
우당탕탕 와장창. 마다 마다.
Fight.
아, 씨발 존나 어렵네. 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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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다. 아, 오늘 해피엔딩으로 마무리하기 전에 야, 저거 연습 좀 해야 되겠다.